우리 반에 있는 일진 여자애가 나한테 충격적인 짓을 저질렀어. 반 아이들 모두 있는 데서 그 여자애가 나보고
저러니까 아직도 결혼 못했지. 여친도 없으니까 완전 노총각 히스테리. 우리한테 개쩔게 풀고 있잖아.
그 말에 뒤에서 손 들고 있으라고 했지. 그런데도 반성의 기미가 없길래 나는 다가가서 너그 아버지 뭐 하시노?
없는데요.
아, 이걸로 어쩐다. 그래, 이걸로 정했다. 너그 어머니 뭐 하시노? 그렇게 학부모를 호출했고 한 시간 뒤에 어떤 여자가 고함치면서 학교에 들어오더라. 과학 선생님 어딨냐면서 맞고성을 치길래 나는 말했지. 전데요? 라고 말하자마자 또 고함을 지르더라. 내가 아니라 자기 딸한테 말이야.
야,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라. 가만히 있지만 말고.
그렇게 여자애는 울기만 했고 학교가 끝난 시점이라서 그냥 딸만 먼저 집으로 돌려보냈어. 그렇게 아이 엄마는 나한테 울면서
아유, 미안해요. 옛날에 아빠가 일찍 병으로 떠나서 가정교육을 못 받았어요.
그럴 수도 있죠 하면서 과학실에서 위로해주는데 우는 모습 보니까 너무 예뻐서 당황스럽더라.
근데 이제 다른 학생이나 교사들 여기 과학실에 안 들어와요.
얘 뭐 그렇죠. 학교 끝나서.
근데 선생님 되게 동안 같다. 나이가 어떻게 돼요?
저 32인데요.
저도 32살인데 신기하다.
아무튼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슬슬 이라고 말하는데 그분이 문쪽으로 향하더라. 그렇게 나가는 줄 알았는데 문을 잠그고 돌아온 거야. 그렇게 얼떨결에 방과 후 수업으로 나는 생명과학에 속하는 인류의 탄생이라는 특별 수업을 그 아이를 위해 아이 엄마에게 가르쳐줬고 거기에 대해 발설했는지 학교 올 때마다 그 일진 여자애가 나를 보면서 수상하게 맨날 인상 찌푸리는 거.
대체 우리 엄마한테 뭔 짓 한 거예요?
아무 짓도 안 했는데.
맨날 둘이 연락하잖아요.
야, 나는 원래 학부모랑 연락해야 돼.
연락하지 마세요.
그러면 너가 전교 20등 안에 들으면 내가 연락 안 하마 라고 했는데 충격적이게도 다음 기말고사 때 걔가 전교 14등 한 거야. 그러면서 일진 여자애들이랑도 안 어울리더라고. 결국 나는 그분에게 이별을 고했는데 왜 자꾸 그러냐고 이유를 묻길래 나는 다 설명해줬어. 그랬더니 일진 여자애한테 그분이 이렇게 말했다더라.
야, 엄마가 이렇게 부탁할게. 그냥 계속 일진하면 안 돼.